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. 우리가 살면서 꼭 마주하게 되는 가드 불가 기술들이 있어. 말 그대로 막을 수 없는 공격이지만 어떻게 막을 수 있는지 방법을 알아두자. 먼저 엄마 눈 똑바로 쳐다봐. 그리고 뭘 잘했다고 눈을 똑바로 떠? 라는 상황의 해답은 바로 상대의 눈을 쳐다보지 않고 최대한 반성하는 표정으로 인중을 쳐다보는 거야. 다음으로 여친이 오빠 나 살쪘어? 라고 물어볼 땐 진짜 조심해서 대답해야 해. 쪘다고 하면 기분이 안 좋아지고 아닌 것 같다고 하면 원래 이렇게 뚱뚱했냐고 하고 모르겠다고 하면 왜 이렇게 관심이 없냐고 하거든. 그니까 살 빠진 것 같아서 오늘 맛있는 거 먹이려고 했지. 자기가 좋아하는 떡볶이 먹으러 갈까? 라고 하면 돼. 만약 현 여친이 전 여친에 대해 물어본다? 여기서 좋았다고 말하면 당연히 큰일 나고 별로였다고 욕하면 나랑 헤어져도 욕하고 다니겠네? 라고 이어지는 무시무시한 가불기거든. 이땐 네가 너무 강렬해서 예전 기억이 하나도 안 나 라는 게 모범 답안이지. 나랑 너희 엄마랑 물에 빠지면 누구 먼저 구할 거야? 라는 질문이 들어오면 이땐 엄마를 구한다고 대답하면 돼. 그럼 나는 죽게 놔둘 거야? 진짜 너무해. 라는 대답이 돌아오면 이렇게 말해. 걱정 마. 너는 내 아들이 구할 거니까.